한겨울에도 따뜻함을 포기할 수 없다면 편리한공간 두꺼운 극세사 우유 양털 겨울 이불이 정답입니다. 이 이불은 이름처럼 부드럽고 포근한 우유 양털 극세사 원단으로 제작되어 피부에 닿는 순간 촉촉하고 보드라운 감촉을 선사합니다. 두툼한 두께와 적당한 무게감 덕분에 전기장판 없이도 충분히 따뜻하며 몸을 감싸주는 포근함이 숙면을 돕습니다. 특히 정전기 방지 처리로 건조한 겨울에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세탁 후에도 보풀이 거의 생기지 않아 처음 상태 그대로 유지되는 내구성까지 갖췄습니다. 기존 면 이불보다 훨씬 뛰어난 보온력과 부드러움에 만족한 소비자들이 많아 이불에 들어가는 순간이 가장 행복하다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집안 어디에 두어도 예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겸비한 이 제품으로 올겨울 따뜻하고 포근한 밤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